안녕하세요. 정치를 읽어주는 정치도감입니다.
국민의힘은 일하는 국회를 말하면서도 정작 해야 할 일을 막으려 안간 힘을 씁니다. 안쓰럽습니다. 법사위원장은 순직해병 특검법, 김건희 종합특검법과 조국혁신당 일 호 법안인 한동훈 특검법을 처리할 예정입니다. 국민의힘이 법사위원장을 맡으면 회의를 열지 않고 파행시킬 겁니다. 윤석열 대통령과 그의 가족, 측근을 지키려고 말이죠. 운영위원회는 용산 대통령실의 대통령 측근들을 출석시킬 수 있는 곳입니다. 김건희 여사가 받은 수백만 원대의 디올백이 어떤 경위로 대통령 기록물이 되었는지, 지금 어디 있는지 등을 확인하려 해도 국민의힘이 위원장을 맡으면 회의 자체를 열지 않을 겁니다. 국민의힘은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에 왜 집착하는 걸까요? 과학기술정보 산업 발전을 위해서? 아닙니다. 방송통신 장악, 언론 장악을 위해서입니다. 조국혁신당과 더불어민주당 등 야권은 윤 대통령이 망쳐놓은 언론 자유, 방송의 공정성을 되살리기 위해 방송 관련 삼 법을 처리할 계획입니다. 국민의힘은 당연히 반대합니다. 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송 케이비에스를 충성을 다하는 박민의 방송으로 만든 것처럼 엠비씨마저 친윤 방송으로 만들기 위해 과방위원장을 가져가려고 합니다. 방송의 제 기능, 언론의 참 기능을 살리려는 게 아니라 망가뜨리기 위해 과방위원장 자리를 꿰차고 앉아서 회의를 못 열게 하려는 겁니다. 국회는 전체 열여덟 개 상임위원회 가운데 열한 개 상임위원장 선거를 마쳤고 이제 일곱 개 상임위 배정을 앞두고 있습니다. 국회의장실에선 나머지 일곱 곳 상임위원장 선출을 위해선 여야의 협의가 더 필요하다. 오늘 국회 본회의를 여는 건 어렵다라고 말합니다. 오늘은 참겠습니다. 하지만 국민의힘의 몽니를 계속 두고 봐서는 안 됩니다. 조국혁신당이 권고합니다. 국민의힘은 부디 현실을 직시하시길 바랍니다. 앞으로 윤석열 정부가 야권의 도움 없이 통과시킬 수 있는 법안은 하나도 없습니다. 이십이 대 국회 의석 분포와 상임위원장 배분은 지난 사일공 총선의 결과물입니다. 삼 년은 너무 길다는 민심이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을 심판하고 국정기조를 바꾸라고 명령한 겁니다.
그런데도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은 정신을 못 차리고 공공연하게 여야가 합의하지 않은 법안에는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고 합니다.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의 공언대로 행동한다면 결론은 뻔합니다. 올 연말까지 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법안은 마흔다섯 개가 넘을 겁니다. 윤 대통령이 이승만 전 대통령 십이 년 가까이 집권한 반면 윤 정부는 삼 년도 되지 않는 집권 기간 동안 이승만의 기록을 깨는 겁니다. 윤 대통령도 국민의힘도 불행한 결말을 맞게 될 겁니다. 국민의힘은 더 늦기 전에 국회로 돌아와서 원 구성에 협력하시길 바랍니다.
윤석열을 탄핵을 해야 한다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